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3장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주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굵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입니다. 사무엘하 12장 7절부터 15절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7절부터 우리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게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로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은혜 구하며 엎드리며 나아갑니다. 저희들 마음 겸손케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어서 이 시간도 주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저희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이야기하고 난 이후에 이제 다윗의 반응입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비유적인 이야기들을 통하여서 이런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되어야 하겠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졌을 때 다윗은 매우 분노했고 다윗은 매우 그 상황들에 대하여서 그 사람은 반드시 죽어야 되는 사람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향하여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죽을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라고 그렇게 꼭 집어 말하였습니다. 이 말은 마치 하나님이 그 거울을 그에게 들이내미듯이 다윗 자신이 그 거울 앞에 직면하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매우 적잖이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밧세바를 범하고 그리고 밧세바를 자기의 아내로 삼는 그 상황들을 하나씩 하나씩 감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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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추면서 아무도 이 사실에 대하여 모를 거라고 생각했고, 나단 선지자가 그런 비유적인 이야기를 할 때까지도 이 일이 자기의 일이라고 그는 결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는 매우 그를 적잖이 당황스럽게 만들었고 자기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기름 부어 왕 삼으셨고 많은 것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며 정말로 죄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다 가졌는데 다 가진 것 중에 남이 겨우 조그만 하나 그거 가진 거 그거 빼앗은 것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빼앗는 그 과정들이 얼마나도 치밀하고 주도 면밀하고 그리고 얼마나도 악했습니까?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말하지요. 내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은요, 정말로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뭘로 알기에 그렇게 감추고 감추면 정말로 자기의 죄가 감추어질 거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과 그 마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내가 너에게 이스라엘을 맡겨주었는데, 이스라엘을 맡겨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처럼 보여지지만 실제적인 왕은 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그에게 계속해서 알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이 정말로 실제적인 모든 왕으로 여기면서 그는 그렇게 행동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는 무엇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렇게 당신입니다라고 이야기하고 난 이후에는 정말로 그 마음이 찔려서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윗은 이 내용에 대하여서 어떻게 보면 마지막까지 그는 자기 죄를 감추면서 이 상황들을 모면하기 위한 방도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제거하거나요, 아니면 그 이야기에 대해서 더 분노해서 그렇게 악한 일들을 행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북이스라엘의 왕들 중에 보면 그렇게 선지자들이 바른 이야기들을 할 때요, 선지자들을 제거하고 선지자를 핍박했던 일들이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그런 입장을 취하기보다는 그 죄가 드러나게 되어졌을 때 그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게 되어졌습니다. 다윗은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한 회개의 모습을 그는 스스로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잘못했어요 라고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 내용은 먼저 자신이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회개했기 때문에 용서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 회개 위에 덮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그 내용에 대한 증거로 그가 지금 죄를 범한 것에 대한 보응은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그 마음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님이 용서하고 계심 또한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오늘 우리의 모습 안에서 우리의 죄의 모습들을 스스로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저도 그러거든요. 때로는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어떤 환경들을 통해서 저 모습이 꼭 나와 같다라고 하는 생각을 직면하게 하십니다. 때로는요, 말씀을 읽으면서 때로는 기도하면서 그 내용들에 직면하게 하십니다. 그러면 그 내용에 대하여 주님, 제가 범죄했습니다라고 고백해야 하는데 때로는 그렇지 아니하고 그냥 회피해버립니다. 우연이겠지, 그냥 스스로 그냥 어쩌다 보면 일어난 일이겠지라고 그냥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아니면 오늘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보면 이 죄에 대하여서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해 줄 때 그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정말로 막 분노하면서 그 사람은 반드시 죽어야 될 사람이라고, 어떻게 지금 한 가정에 있는 정말로 사랑하는 그 동물 하나를 가지고서 그렇게 죽이는 일이 있냐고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은 반드시 죽어야 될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내용을 말하는 것 같습니까?
분명히 자기의 죄인데 이 죄에 대하여서는 감추려고 하고 타인이 가지고 있는 죄에 대하여서는요 엄청나게 막 분노합니다. 어떻게 저럴 수 있지? 그래서 남 속에 있는 티는 정말로 엄청나게 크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저런 사람들하고는 상종하기도 싫어. 나는 저런 사람들이 너무 싫어. 나는 세상에서 교만한 사람들이 싫어. 나는 어떤 사람들이 싫어라고 다 이야기하지만 자기의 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누가 많이 그렇습니까? 예, 여러분들 용서하세요. 목회자들이 많이 그럴 때가 많습니다. 분명히 자기 안에 더 많은 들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도님들이 요것 좀 못하고 저것 좀 못하고 이것 좀 못하면은 그것이 뭐 자기의 목회에 엄청난 걸림인 것처럼 아니면 뭐처럼 생각하면서 자기만 잘하면 되는데, 저한테 하는 이야기예요. 저만 잘하면 되는데 괜히 그 모든 문제들을요 성도들 탓하는 거예요. 성도들 탓하는 거예요. 아, 목회자가 기도 안 해서 문제지. 때로는 뭐라고 이야기하는 줄 아십니까? 근데 제 이야기예요. 아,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 안 하지, 기도 안 해서 뭐 안 해서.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죄가 감춰집니까? 아니에요. 감춰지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하나님 우리 앞에 죄를 정확하게 직면하게 하십니다. 그 직면하게 하실 때 하나님, 저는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저를 다시 은혜 가운데 다시 두실 때, 하나님께서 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때로는 그 죄에 대한 모습들이, 결과적인 모습들이 우리 앞에 나타나면 그것을 또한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모습 또한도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안에 내 자신들을 더더욱 살펴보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을 통하여, 성경을 읽음으로 통하여, 기도함을 통하여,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직면되어져서 더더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저희들을 두시니 감사합니다. 정확하게 우리의 삶 안에서 죄가 직면되어질 때에 회피하기보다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그 죄를 감추려고 하기보다는 죄를 인정하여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룩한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의 문제를 타인에게 돌리기보다는 먼저 나 자신의 문제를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 속에 하나님의 영광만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기도 제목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사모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